선택의 비밀 첫 번째는 바로 우리는 이미 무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옷을 고를 때 이런 경우 많죠. 이쁜 옷인데 가격이 비싸거나 가격은 괜찮은데 디자인이 그렇게 이쁘지 않거나를 선택할 때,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머리는 계산적으로 돌아가지만 이미 마음은 무의식적으로 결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마음이 끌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선택에 대해서 보통 고민을 할 때는 둘 다 마음에 끌려서보다 마음에 끌리는 것이 있는데 뭔가 걸리는 게 있을 때 고민을 하는 경우가 많죠. 아, 학원 째고 PC방 가고 싶은데 들통나면 선생님한테 혼날까봐 마음에 걸려. 아, 비트코인 사서 떡상하고 싶은데 떡락할까봐 마음에 걸려. 즉, 예측하지 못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우리의 이끌림을 가로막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선택 망하면 어떡하지? 진짜 나한테 득이 되는 선택일까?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걱정들이 우리의 마음을 덮고 선택을 더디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불확실성이 오히려 선택을 집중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선택의 비밀 두 번째는 바로 선택의 결과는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선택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는 100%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선택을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선택 이후의 값은 하나가 아니기에 충분히 여러 가지 선택을 고려해서 나의 불확실한 미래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교 학과를 고민하는 것도 혹시나 이 학과가 나한테 안 맞으면 어떡하지라는 불안이 있지만 그 이후에는 학과가 잘 맞으면 학과를 잘 다닐 수도 있고 잘 맞지 않으면 전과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복수 전공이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더 많은 경험을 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히려 미래보다는 현재 나에 더 집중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혹시 내 선택의 고민에 타인의 영향은 없는지, 내 이성은 무시하고 나의 사심만을 가득 채우려는 성향이 아닌지 등 여러 가지 시점에서 스스로를 성찰해봐야 진정으로 이끌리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나는 어떤 것을 진정으로 이끌려 할까요? 막무가내로 무모한 선택에 이끌릴 수도 있는데 그게 맞는 선택일까요? 그 과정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습관이 바로 스스로 솔직해지는 습관입니다.